공항에 왔습니다. 전 어디로 가게요? 나도 몰라요. 아, 시원하네. 드디어 한국을 갑니다. 무슨 공항에 애들 노는 데가 있어. 여러분, 저 한국 가요. 지난 영상에서 제가 어떻게 될지 몇 주 뒤에 안다고 했죠? 정말 몇 주 뒤에 알게 됐어요. 저 취업을 했습니다. 그래서 한국 2주 정도 갔다가 신명나게 놀고 다시 와서 일을 하기 시작할 겁니다. 화이팅 화이팅! 어떡해, 너무 좋아. 언제 나오니?
다음 역은 노원.
고맙다 너의 그 눈물들이.
배경색?
베이지? 뭐 무슨 색 있어?
이게 뭐야?
없는 사이에 뭐가 많이 생겼구만.
저 열쇠 있다.
한번 운전해봐. <laughs>
근데 나
이건 또 엄청 딱 붙어져 있네.
만져면 안 되겠다.
따라와.
진짜 따라왔어?
우리 집까지 같이 가자. 막 엄청 뛰어와. 엄청 뛰어, 엄청 뛰어.
아기.
너 언제까지 올 거야?
언니 간다.
언제까지 올 거야? 한국에 오자마자 간택당하다, 집사로. 개 뛰어오잖아 지금. <laughs> 어떻게 진짜 집사로 간택당했어.
자꾸 앞길을 가로막네.
너 왜 앞에 자꾸 이렇게 우뚝 서냐? 그니까 우리 동네야.
안녕. 좋은 주인 만나렴. 우린 갈게. 동네에 있는 찜질방에 왔습니다. 여기는 제가 진짜 초등학교 때부터 계속 다녔던 곳이에요. 너무 좋은데?
뭐 여자 숙소 이렇게 지나서?
왜? 메밀소바가 있어? 우와.
달라도 예수님 한 분만 바라.
이렇게 집에서 쉴 수 있는 날도 얼마 안 남았으니까 쉬어줘야지.
애들은 아프대.
아빠랑 마트에 왔습니다.
아니야.
오늘은 비자를 하러 갑니다. 근데 비자가 좀 꼬여서 그냥 대행업체 쓰려고요. 비자하기 힘들다. 그래서 무슨 눈바닥까지 가네.
너 그 성수를 가래.
도박의 현장.
다 물어봤지.
<laughs>
재밌어.
한국 볼링장이 최고지. 장통집 괜찮은데? 혜화에 왔습니다. 역시 혜화. 원기가 사주는 밥. 이거 브이로그에 올라갈 거야. 오. 맛있겠다. 핫도그가 너무 먹고 싶었어. 오랜만이긴 하다 진짜 여기도. 영화관은 뭐 중국에서만 봤지.
오늘은 포천으로 바베큐장 고기 먹으러 가는 중. 지금 여자친구는 디저트 3구? 디저트 3구 시키러 갔음. 뭐 시켰어?
황치즈 퐁크로시랑 이거 크로칸시.
와, 진짜 왜 이렇게 길어? 오.
이게 안에 좋더라.
그냥 구름 때문에. 수영장도 있네.
어.
우와. 오.
얘는 맛있고 얘는 맹탕이야.
아, 뭐야?
슈크림빵 먹었어, 안 먹었어? 슈크림빵.
슈크림빵?
어.
슈크림빵 안 먹었는데?
슈크림빵 먹으면 어.
슈크림빵 먹으면 돼? 대박이다.
수고가 많으시네요.
너무 설레는데?
이거 약간 조심히 이렇게 좀 밑에.
안녕하세요.
단속 중입니다.
네.
감지 확인하겠습니다.
감지라는구나.
네, 진행하세요.
감사합니다. 수고하세요.
떨린 게 확 느껴지네.
쉽게 넣나? 아! 한다. 우와! 우와, 잡았어. 야, 대박이다. 네. 개 귀여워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제발. 아이, 참. 날씨 좋다. 비둘기들 너 뭐하니?
야, 이 진짜 괴물은 괴물인갑다. 응?
안녕하세요, 한 번에. 안녕하세요. <laughs> 한 번만 봐주세요. 안 돼. 아이씨, 어쩜.
그쪽도 홍 박사님을 아세요?
홍천역에서는 통감자지.
교환권을 직원에게 제출해주세요.
감사합니다. 와, 좋다.
운전하는데 맥주
걱정하지 마세요. 하이네켄 무알콜 맥주라면 언제든지 괜찮아요. 100% 리얼 탄산 하이네켄 0.0.
시력이요? 스노클링. <laughs> 와, 바다다. 멋있다. 오. 감사합니다. 짜잔. 속초시장에 왔습니다. 오랜만이다. 되게 오랜만이다. 역시 한국 시장이 최고야. 배고파, 배고파. 근데 그런 매운맛이 달라. 귀여워라. 맛있겠다. 귀여운데 맛있음. 일용할 양식들. 움직여봐. <laughs> 왜 저러는 걸까요?
아, 맥주 들어가 있는 거야?
아니,
치즈. 나 처음.
너희 한 명씩 붙어. 3, 3만.
근데 이게 뭔데? 이거 들어야 돼?
부어서.
오.
오, 쉣. 오.
야, 내 부분에선 보이지도 않아. 똥 싼 거.
뭐야 이게?
여기로 가자. 이거 하트도 있고. 어. 아니 이게 제일 게이 느낌 나.
<laughs> 다 넣어야지.
에이. 영정.
<laughs> 어딨냐?
뒤에 있잖아.
4등이요.
4등이세요? 이거 하나 골라주시겠어요?
감사합니다.
야, 하나 둘 셋 하면 흔드는 거야. 네. 하나 둘 셋 흔들어.
되면 중국 가 안 가?
되면?
되면 중국 가 안 가?
이대로 치지 바로. 오! 아이씨. 글쎄, 가본 적이 없으니까.
그래서 나도.
감사합니다.
기다려라.
맛있겠다.
당연히 주시겠지 이거. 그냥 말해도 되지 않을까?
말해도 돼.
말해도 돼? 아, 이거 얼마 몇 초나 해야 되는데.
됐어, 이제 거.
잘 갔네.
RT 갔다 오고 나서.
모든 서류 완료.
그냥 이런 걸로 써. 난 술 먹을 때 핸드폰 잘 안 쓰거든.
나중에 봅세.
핀을 뽑은 후 노즐을 불이 난 곳을 향하고.
준이는 갑니다.
안녕. 집으로 다시 가자. 겁나 신기하네. 아니, 이렇게 태그가 이렇게 나오네. 개 신기해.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 붙였습니다. 됐지만 나중에 봐. 마지막 식사. 이제 중국으로 갑니다. 가서 회사 생활 잘하고 열심히 살 테니까 직장인 브이로그가 이제 새로 시작되니까요. 지켜봐 주세요.